7월 4일 수요일 인천일보 100초 브리핑 시작합니다. 서울 지하철 7호선 청라국제도시 연장선의 개통 시기가 당초 2026년에서 2029년으로 3년 늦춰졌습니다. 인천시는 이런 사실을 파악하고도 주민 반발을 우려해 그동안 쉬쉬해왔다는 의혹을 사고 있습니다. 안산에 이어 연수, 안양, 고양에서도 기초의회 원구성을 놓고 여야가 충돌하고 있습니다. 다수당인 더불어민주당이 의장단과 상임위원장 자리를 독식하자 야당이 거세게 반발하는 등 원구성이 진통을 겪고 있습니다. 인천 송도국제도시와 서울 강남을 오가는 광역버스가 운행 중 고장으로 툭하면 멈춰서는 일이 잦습니다. 내구연한이 다 된 낡은 버스가 투입되고 있기 때문인데 출퇴근 승객들의 원성이 자자합니다. 무더위가 한창인 요즘 에어컨을 켜놓고 출입문을 활짝 열어놓은 채 영업하는 가게 쉽게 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개문냉방을 하게 되면 문을 닫아둘 때보다 전력 소모량이 서너 배 이상 늘어난다고 합니다. 은수미 성남시장이 5살 이하 아동을 둔 모든 가정에 아동수당을 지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소득이나 재산에 상관없이 보편적 복지를 시행하겠다는 것인데 사회적 논란이 예상됩니다. 관광도시 강화군에 아시아 최대 규모의 가족 테마 리조트가 개장했습니다. 곤돌라와 전망대, 산책로를 갖췄는데 2020년까지 스키장과 콘도도 들어설 예정입니다. 이상 인천일보 100초 브리핑이었습니다.